자, 예제 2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읽어보니까는요. A는 루트 10 더하기 루트 2의 완전 제곱이라고 주어져 있고 B는 2루트 5 마이너스 1 곱하기 루트 5 마이너스 2라고 주어졌을 때 문제에서 마지막으로 물어보는 것은 A 빼기 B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요. 자, 요런 유형의 문제들 여러분들 그동안 많이 풀어봤겠지만 처음부터 A에다 덩어리째 집어넣고 처음부터 B에다가 덩어리째 집어넣어서 계산하는 거는 조금 복잡하지요. 그럴 바에는 A를 가장 간단한 형태로 정리하고 B도 마찬가지로 가장 간단한 형태로 정리를 한 다음에 마지막에 대입해서 푸는 거가 가장 편한 방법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요것도 3단계에 걸쳐서 나와 있는데 1단계, 2단계를 통해 가지고 우리는 A값 정리해보고 B의 값 정리해볼게요. 되니? 좋습니다. 자, 1단계 A값부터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루트 10 더하기 루트 2의 완전 제곱을 우리가 계산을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A는 루트 10 더하기 루트 2의 완전 제곱 한번 언급해주고 그 다음에 공식 적용하면 되겠죠? 요거 완전 제곱식 적용하면은요. 일단 앞에 거 제곱이니까 루트 10의 제곱은 10 되겠습니다. 되니? 그리고 센터가 플러스 2ab 아니야? 플러스 2 곱하기 앞에 거는 루트 10이고요. 곱하기 뒤에 거는 루트 2가 되겠습니다. 요거 정리해주면은 2루트 20이 되겠죠. 되니? 자, 근데 요렇게만 쓰면은 서운하지요. 꺼낼 거 있으면 마지막으로 꺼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2는 그렇다 치고 루트 20 꺼낼 거 다 꺼내면은 그렇지. 2루트 5 되거든요. 그럼 2 곱하기 2루트 5니까 유리수끼리 곱해주면은 최종적으로 쓴 센터는 4루트 5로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되니? 여기 딱 보이네요. 그래서 센터는 플러스 4루트 5가 된다라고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꼬랑지 제곱이죠. 꼬랑지 제곱이니까 루트 2를 제곱했더니 플러스 2로 연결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10 더하기 4루트 5 더하기 2라고 정리할 수 있었는데 마지막으로 유리수, 계산되는 애들끼리는 마지막까지 해줘야 되겠죠. 유리수끼리 더했더니 최종적으로 A는 12 더하기 4루트 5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케이? 그래요. 뭐 크게 어렵지 않죠. 요 계산 과정을 그냥 차분하게 적어줘 우리는 A의 값을 구하면은 그거 구하는 과정만 보여주면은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우리는 B의 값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의 값 보면은요. 그렇지. B는 2루트 5 마이너스 1 곱하기 루트 5 마이너스 2 한 번은 언급해주고 그 다음 줄부터 계산 과정 차분하게 써가면 되겠죠. 자, 요거는 그래요. 뭐 하나하나 다 한번 전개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2루트 5 곱하기 루트 5 하면은요. 루트 5 곱하기 루트 5는 5, 5 곱하기 2 하니까 일단 머리에는 10이 먼저 등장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루트 5하고 저 멀리에 있는 마이너스 2를 곱해줄까요? 2루트 5 곱하기 마이너스 2 하면은 마이너스 4루트 5 아니겠어요? 오케이. 그 다음 거 마이너스 2라고 루트 5하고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루트 5가 되겠죠? 루트 5끼리 똑같으니까 덧셈 뺄셈 됩니다. 마이너스 4루트 5 마이너스 루트 5는 그렇지, 정리하면 센터는 마이너스 5루트 5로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으로 꼬랑지끼리 곱하면은요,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꼬랑지는 플러스 2가 된다라고 우리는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일일이 다 전개를 해봤더니 10 마이너스 5루트 5 플러스 2라고 정리할 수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또 유리수끼리 우리가 덧셈을 해주면은요, b의 값은 12 마이너스 5루트 5라는 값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1단계, 2단계를 통해서 A는 12 더하기 4루트 5, B는 12 마이너스 5루트 5라는 값을 얻을 수 있었고요. 3단계를 통해서 A 빼기 B 마지막으로 계산해주면 되겠죠. 오케이? 그럼 어떻게 쓰느냐? A 빼기 B 먼저 한번 언급해주고요. A 빼기 B는 뭐냐? A 자리에 12 더하기 4루트 5 대입하라는 거고요. B 자리에다가 12 마이너스 5루트 5 대입하라는 거죠. 하지만 대입할 때 항상 어떻게 해준다? 괄호를 쳐서 집어넣는 거 꼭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괄호를 빼먹으면 계산 자체가 틀려버려요. 되니? 좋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12 더하기 4루트 5 빼기 12 마이너스 5루트 5 이런 식으로 우리는 대입할 수 있었고요. 가운데 있는 마이너스를 뒤쪽에다 분배 법칙 뿌리니까 12 빼기 12는 0 되죠. 유리수 파트는 0 됐습니다. 그죠? 그리고 4루트 5 무리수 파트죠. 4루트 5 마이너스 마이너스 5루트 5니까 결국은 더하기 5루트 5로 바뀝니다. 그래서 계산 결과는 최종적으로 9루트 5가 나온다라고 이렇게 최종적인 정답을 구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그래요. 선생님이 아까부터 그 괄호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다 잘해놓고서 막판에 괄호를 안 쳐가지고 막판에 계산이 틀려버리는 안타까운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죠? 괄호를 안 치면은요, 만약에 괄호를 안 치고 그냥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5루트 5가 된다? 아까 전에 마이너스를 분배 법칙을 뿌려가지고 여기 플러스 5루트 5로 계산해야 되는 거 아니었어? 근데 괄호를 안 치면은요, 이거 그냥 마이너스 5루트 5로 계산이 들어가요. 그죠? 괄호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계산 자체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고, 대입할 때는 그냥 무조건 괄호를 쳐서 집어넣는 게 안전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예제 2번 문제도 서술형으로 이렇게 한번 적어볼 수가 있는 거고요. 비슷한 문제 유제 2번이죠. 다음 문제 바로 넘어갈게요.